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AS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4년식에 약 12만 킬로 주행한 아우디 A4 2.0 TDI 차량입니다. 저와 같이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과 도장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전면부입니다. 차량 전면부에서 가장 먼저 헤드라이트가 보이시게 되실 텐데, 보시다시피 전조등, 방향지시등 안되는 부품 없이 전부 잘 작동되는 점 영상으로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조등입니다. 전조등 같은 경우는 연식이 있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백화현상이나 기스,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전면부 범퍼입니다. 전면 범퍼 같은 경우는 조금씩 생활기스는 눈에 보이는 편이지만 이렇다 할 큰 흠집이나 기스, 찌그러짐은 보이지 않는 모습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본네트 도장면입니다. 본네트 도장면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스톤 칩, 찌그러짐 전혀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위에 있는 형광등이 비칠 정도로 광택도 매우 윤택하게 살아있는 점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운전석 휠과 타이어입니다. 운전석 휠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조금씩 생활기스는 있지만 거의 연식 대비해서는 거의 신품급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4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운전석 펜다입니다. 운전석 펜다 같은 경우도 전반적으로 기스, 흠집, 찌그러짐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펜다 뒤로 이어져 있는 운전석 도어와 운전석 뒷도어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문콕조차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외판 컨디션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사이드미러입니다. 운전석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도 기스, 흠집 전혀 없는 모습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에 내장되어 있는 LED 방향지시등도 매우 잘 반짝여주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조수석 펜다입니다. 조수석 펜다 같은 경우도 운전석이랑 동일하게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펜다 뒤로 이어져 있는 조수석 도어와 조수석 뒷도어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문콕 없이 연식 대비 굉장히 훌륭한 외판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사이드미러입니다. 운전석과 동일하게 양호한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다음은 차량의 후면부입니다. 후면부에서도 가장 먼저 테일 램프 등이 보이시게 되실 텐데, 보시다시피 테일 램프 등 그리고 방향 지시 등 전부 잘 작동되고 있는 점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테일 램프 등 같은 경우도 전조등과 동일하게 백화현상이나 습기가 차는 현상 없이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후면부 범퍼입니다. 후면 범퍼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찌그러짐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트렁크 도장면입니다. 트렁크 도장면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찌그러짐 없이 광택도 매우 윤택하게 잘 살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실내 시트 컨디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도 가죽에 찢어진 부분이나 주름진 부분, 얼룩진 부분, 해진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해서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2열 시트입니다. 2열 시트 같은 경우도 1열 시트와 동일하게 가죽에 찢어진 부분이나 주름진 부분, 해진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입니다. 보시다시피 플라스틱으로 된 마감재 같은 경우도 기스나 흠집, 스크래치 없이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짧게 아우디 A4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차량의 자세한 성능 기록부 같은 경우는 저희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마지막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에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번호로 연락주시면 24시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